공동체 미디어 용산FM 공익 캠페인, 용산구 주민들의 목소리를 담아서.
안녕하세요. 용산에 사는 주민 강희정입니다. 용산공원이 최근 시범 오픈한다는 소식을 듣고 내심 반가웠습니다. 다만 토양 오염 문제 등 다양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걸 해결하지 않고 너무 서둘러 진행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용산공원은 기대하는 바도 많고 앞으로 계속 시민들의 사랑하는 공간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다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전에 시민들과 같이 계획하고 진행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계획부터 차근차근 설계하고 앞으로 사랑받는 시민 공간으로 탄생하기를 기원합니다.
이 캠페인은 주민들과 함께 만드는 마을방송국 공동체 미디어 용산FM에서 전해드립니다.